것이 많아야 돼요.
많아요.
그러니까 심을 것도 주셔야 돼요, 하나님이. 할렐루야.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우리에게 대농을 꿈꾸라고 하시고 많이 심으라고 하신 이유는 뭐예요? 착한 일을 많이 하라고.
많이
착한 일을 넘치게 하라고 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네. 구 절 이후에 좀 천천히 읽어봅시다. 그가 흩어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원토록 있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흩어서 어때요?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는 거예요? 주지 말라는 거예요?
주라는 거예요.
주라는 거예요. 심는 자에게, 자 십 절 읽읍시다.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너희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니. 할렐루야. 보세요. 심는 거 누가 준다 그래? 지금 누가 준다 그래? 심는 것도 누가 준다 그래요? 하나님이 준다고 하잖아. 심는 것 씨도 씨앗도 하나님이 준대. 심을 수 있도록 주신대야. 그래서 착한 일을 많이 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죽은 자들을 살려내라는 것이 아버지 뜻이야. 아버지의 사랑이요. 아버지의 계획이요. 내가 너한테 심을 것을 주지 않았냐? 안 심으면 어떻게 돼? 썩어버리잖아. 썩어버리잖아. 그러니까 땅에다가 심어야 돼. 우리 할 일은 뭐예요? 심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한테 주시고 심, 우리는 할 일이 심는 거예요. 심고 자라게 하신 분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요. 추수하게 하신 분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요. 봐봐. 그냥 땅 짚고 헤엄치기잖아. 땅 짚고 헤엄치기. 씨도 씨앗도 하나님이 주셔. 우리는 그냥 심기만 하면 돼. 심기만 하면 아, 여기 저기 심기만. 많이 심어야 돼. 그죠? 할렐루야. 많이 심어야 돼. 주님이 너희는 소장, 소작농이 되지 말고 소농이 되지 말고 뭐라고? 대농이 되라. 대농. 이게 아버지 뜻이. 이왕에 농사 짓는 거 어째? 대농이 되라. 많이 심어라. 그러면 내가 너에게 많은 것을 추수하게 해줄 거야. 하나님의 약속이요. 약속. 그 은혜가 넉넉하게 넘치도록 주시겠다고 그랬어. 할렐루야. 네. 소장농이, 소농이 되실래요? 대농이 되실래요? 대농이 되실래요? 대농. 너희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 너희가 모든 일에 넉넉하여 너그럽게 연보를 함은 그들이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는 것이라. 할렐루야. 주님의 에, 아버지의 계획은 뭐예요? 너희들이 많이 심어서 많은 열매를 추수를 하게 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에, 대농의 추수를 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네. 주님이 그렇게 우리를 축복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맞죠? 주님은 우리가 소농이 되기를 원하실까요? 대농이 되기를 원하실까요? 대농이 되기를 원하시죠. 네. 큰 농사꾼이 되셔야 돼요. 할렐루야. 그 큰 농사꾼이 되어야지만이 어때요? 추수할 것이 넘치는 거예요. 근데 이론은 다 아는데, 기론은 다 들었는데 안 심으면 어떻게 해요?
거둘 것이.
거둘 것이 없어. 거둘 것이 없으면 어떻게 해요? 우리의 시간도 심고, 재물도 심고, 연보도 심고, 허물도 심고, 사랑도 심고, 그죠? 친절도 심고, 배려도 심고, 심을 수 있는 대로 열심히 심으셔서 엄청나게 많은 이삭처럼 백 배의 추수를 하셔서 온 가족들이 기쁨이 넘치시는, 행복이 넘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것이 누구의 뜻이라고요?
하나님의
하나님의 뜻이요. 하나님 아버지 뜻이요, 집사님. 내 뜻대로 마음을 정해서 농사 짓는 자에게는 내가 그에게 추수가 넘치게 해서 네 창고가 쌓을 것이 없도록 한없이 내가 부어주리란 말이 그 말이에요. 이해되시죠? 오늘 우리 잠언서 팔 장 이십일 절 봤잖아요. 나를 사랑하는 자에게 내가 뭘 맡기리라?
재물을
재물을 맡기리라. 예? 주님 뭐 한두 군데 그랬어? 삼만 이천오백 군데에 우리를 축복하셨다고 하잖아. 성경에 삼만 이천오백 가지 축복. 아니 우리가 하루에 이? 하나님한테 저기 삼십, 삼십, 삼십 개의 축복만 받아봐, 하루에. 집사님 생각해봐. 삼만 이천오백 개의 축복 중에서 하루에 매일 삼십 개씩만 받아봐. 아이고, 이거 뭐 잘 되지 말하게도 어마어마해버리지.
잘 되죠.
그쵸? 그 우리가 그 하나님 안에서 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주님의 계획이 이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이 이거예요. 많이 심어라. 내가 시, 시, 심을 씨앗까지도 너희에게 주었다. 많이 심어라. 많이 심어라. 그러면 엄청 넘쳐나게 받게 될, 추수하게 될 거예요. 아버지의 계획이랍니다. 하나님의 계획이랍니다. 얼마나 놀랍습니까?
아멘.
한 명만 아멘이에요. 네, 나머지 분들도 다 아멘 하신 줄로 믿습니다.
네.
네, 그 축복으로 출발하죠.
자, 다 같이 일어나셔서 이 찬양하고 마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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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아름다운 축복의 이야기, 주여, 행복한 이야기. 주여, 아름다운 이야기가 있네. 구세주의 사랑 이야기, 축복의 이야기, 영광스러운 천국 떠난 사랑, 나와 같은 죄인 구하려. 주님의 그 사랑은 정말 놀라워, 놀라워, 놀라워. 주님의 그 사랑은 정말 놀라워. 나를 위한 그 사랑. 넓고 넓은 우주 속에 있는 북쳐요. 많고 많은 사람들 중 크게 좀 쳐봐요. 구원받고 보호받은 이모 주의 사랑받고 산다네. 주님의 그 사랑은 정말 놀라워, 놀라워, 놀라워. 주님의 그 사랑은 정말 놀라워. 나를 위한 그 계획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네. 주를 보낸 하나님 사랑, 놀라운 사랑, 이 사랑이 나를 살게 하네. 갈보리의 그 속의 사랑, 놀라운 사랑, 주님의 그 사랑은 정말 놀라워, 놀라워, 놀라워. 주님의 그 사랑은 정말 놀라워. 나를 위한 그 사랑. 초자연적인 추수가 오고 있습니다. 초자연적인 재물이 우리에게 오고 있습니다. 초자연적인 재정이 오고 있습니다. 초자연적인 추수가 오고 있습니다. 초자연적인 기쁨이 오고 있습니다. 모든 하나님의 이 놀라우신 그 계획이 저와 여러분의 계획인 것을 선포합니다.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하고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영광의 박수 올립니다. 감사의 박수. 감사합니다. Thank you, Jesus. God bless all.